진짜로.
있었으면 지금 싸웠다.
아, 씨발, 너무 왜 이렇게 많아? 이상한 캐릭. 미다리 뭐야? 뭔가 아이디가 마음에 안 들어. 미다리 다음 타겟. 미다리 한 대, 두 대, 세 대. 미다리 다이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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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자, 용과 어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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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켄따였다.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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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no, 오, no, 오, no, no. 왜 무한캔이냐? 왜 무한캔이 따이지? 이거 왜 자꾸 backstep 하는 거야? Backstep 자꾸 하는데? 텔 한번 타보자. Backstep 계속해. 메딕 일로와. 메딕, 메딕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. 열방 컷. 이거 뭔가 좀 느린데? 왜 자꾸 backstep 하는 거지?
뭐 고질병이다. 그냥 뛰다 보면은 오래 뛰다 보면 걸린.
이거는 이 렉은 못 잡는 건가? 뭐고 이거? 방금 내 앞에 누구 있다. 남법사도 왔네. 보랑이 호지털 일로와. 아이디 존나 마음에 안 든다. 일로와. 한방, 두방, 다이. 두방 컷. 용가루 캔슬. 용가루, 용가루 캔슬. 미나리 미나리 미나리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, 여섯 대, 베르. 이거 왠지 내가 먹을 것 같은데? 내가 먹는 거 아니야? 내가 먹는 거 아니야? 이거? 내가 먹는 거 아니야? 이거? 얘들 많이 때려놨잖아 이거. 아, 잡게 해주세요. 잡게 해주세요. 잡게 해주세요. 잡게 해줘.
미나리 한 대, 두 대, 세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, 여섯 대, 베르, 어, 빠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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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크 캔슬. 어우, 노. 자, 다시 왕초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베르. 도망가주고, 카인 소환해주고, 빠크 캔슬. 앙. 우샤케. 빠. 이거 왠지 먹을 것 같은데? 몇 대 안 치면 내 건데, 이거. 도망가면서 때려봐야겠다. 몇 대 안 치면 내 거 같은데, 이거. 러버 쏘고. 빠크 형 너무 아픈 거 아니야? 씨부레. 용가로도 왔다. 아, 미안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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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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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무법사 진짜 내 때리면 니 미친놈이다, 진짜로.
<laughs>
어! 좆됐어. 좆됐어. 일단 텔. 일단 텔. 텔, 그래. 뭐야, 홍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 뭉켰네. 캔슬. 캔슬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베르. 무기 강화서. 아, 저거 씨, 몇 대 안 치면 먹는 건데. 이쪽이었지. 위치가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. 오케이, 오케이. 나무법사 일단은 빠지고. 용가루. 용가루 때려주고. 용가루. 용가루. 용가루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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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. 용가루 일로와. 용가루 일로와. 캔슬. 아, 이거 진짜 backstep 하는 거 짜증나네. 용가루, 용가루 캔슬. 한 대, 두 대, 세 대, 캔슬. 한 대. 미나리, 미나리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길방. 다시. 이제 날라간다. 이제 날라간다. 이제 날라간다. 베르. 이때다. 야, 여왕개미야, 죽어줘. 여왕개미야, 너 내 거니? 너 내 거니? 여왕개미, 너 내 거니? 내 거니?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봐, 일로와봐. 일로와봐. 여왕개미 일로와봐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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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, 좀 더 깊숙이. 좀 더 깊숙이. 좀 더 깊숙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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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깊숙이. 더 깊숙이. 더 깊숙이. 오케이. 오케이. 너 내 거니? 너 내 거니? 좆됐다. 바깥에 걸렸다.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 아씨. 걸렸다, 걸렸다. 일단 다시 한 턴 뺄게요. 걸리붙다. 존나 쫓아온다, 바크. 빅별 캔슬. 다시. 야야, 보스 어디 갔노? 보스. 보스 어디 갔냐? 어, 요한개미 여기 있다. 응, 너 내꺼? 개미야. 개미야, 이리온. 개미야, 이리온. 야, 나법사, 내 때리면 안 된다. 진짜로 내 때리면, 이 개새끼. 날 때린다고? 한 번만 봐준다. 용가루. 캔슬. 한 대. 잠깐만, 빅별이 나만 때리는데 빅별이고 선 넘는 거 아니야? 한 대. 맞딜 두 대. 세 대. 어, 빠끄형. 노노노노노노노. 빠끄형 미안.
집에야 빨리 온나. 먹는다 이거.
그 뭐 필요 없다. 쓰레기네.
온나. 먹는 게 중요한 거다.
가미도 저 사용하고 있다.
감이 저 새끼 잠수다 이거.
층에서 스스로 어떻게 타냐?
미나리.
둘이 가봐야 뚜시 뚜시밖에 안 한다. 안 날라가시.
<laughs> 두시 두시가 임마 제일 센 거야.
안 날라가시.
씨발 이거 어디있지 개미.
디스 봐, 클래스 봐.
씨발 보스. 개미야 이리 온 개미야. 개미야 난 널 찾았어. 어? 다른 사람들을 다 널 버리고 갔지만 난 널 찾아서 잡고 있어. 개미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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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죽어주라. 개미야 개미야 죽어줘. 너 광이잖아. 개미야 너 광이잖아. 개미야 개미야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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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노력이 헛되지 않길, 헛되지 않길 제발. 개미야 얘 다 죽어간단 말이야 진짜로. 오나 일로 오나. 아 제발. 아 다시 왔어 이씨. 야 니 와서 같이 쳤으면 잡았다고 이거.
지랄하지 마.
진짜로. 저거 몇 대 안 치면 죽는다 이제. 마크 캔슬. 애들 보스 치기 시작했다. 오 씨발 존나 아파요. 존나 아파요. 여기서 일로 존나 끌어놓고 존나 끌, 끌어놓고 어?
쿠마 형 어디에요?
이거 개미 개미
나 파티 좀.
개미 여섯 시 방향으로 온다. 지금 파티가 의미가 없다.
오케이. 좀 내려가는 중.
케이미 여섯 시
내려가는 중.
삼 파전이거든.
아, 세븐이 형 어서오세요.
이게 근데 우리가 좀 여기 있다 있다 있다.
없는데, 형 없는데?
용가루 이거 봐봐.
오케이, 용가루. 용가루, 캔. 캔.
캔슬이 안 따인다. 기다려봐. 캔슬이 안 따인다.
야, 이거 렉 걸려가지고, 뭐 이상한 렉 있어가지고 지금.
캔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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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잡혔어, 잡혔어, 잡혔어. 나이스 베르.
다시 캔. 오케이.
좋아.
일로 가보자. 일로 가보자.
오케이.
여기 밑에 보스 내 지금 존나 많이 때려놨거든 저거.
오케이, 오케이. 바로 바크부터, 바크부터, 바크, 바크부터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
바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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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캔 땄어.
바크 캔 한번 따봐, 형. 캔 한 번, 캔 한 번, 캔 한 번.
캔 땄어. 바크 때려. 바크 존나 때려.
오케이, 나이스. 잡았다, 잡았다. 무조건 잡았어, 무조건 잡았어.
어 오케이. Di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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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.
다이! 빅별.
니 면 다시 줄게. 빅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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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 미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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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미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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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 베르 die die die.
나 만피요. 만피요, 빅별 다이. 미나리. 나리, 나리, 미나리.
에 보스 쳐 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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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면 죽는다 이거.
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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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보스 보스 보스.
잡았어. 야, 두 명이서 샀겠는데, 이거?
야 이거 보스 보스. 나 형 혼자 존나 꼬장했단 말이야 이거.
아, 그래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야 조마조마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.
오케이, 오케이.
저거 무시해. 피 안 달아 쟤 때려봐야. 보스 보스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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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제발 제발.
형, 근데 와도 잡을 수 있어, 우리가. 우리가, 우리가 더 세.
참고로 니랑 나 둘뿐이야.
아, 그래? 아, 확인.
어
오케이. 안 땄어. 왔다, 왔다, 왔다. 용가루, 형. 용가루, 용가루.
용가로
캔, 캔, 캔. 캔 따, 캔 따.
캔 캔 안 떼죠.
또 보내, 또 보내, 또, 또 보내, 또 보내면, 또 보내, 또 보내, 또 보내, 또 보내, 또 보내.
잠깐만 형 캔 땄어.
캔 한 번만 따. 나 면 주고, 나 면 주고, 형.
따고 있어 따고 있어.
나 면, 나 면. 나 면, 면.
오케이 캔 땄어 일단. 니 면 줄게. 니 면 들어갔나?
오케이, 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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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갇히는 길이야, 여기. 여기 갇히는 길이야. 형, 조심해. 형, 조심해.
어 어. 용가로 조져. 캔슬.
캔, 캔, 캔. 못 버텨, 못 버텨.
캔 땄다 캔 따했다.
절대 못 버텨. 오케이, 다이!
가이 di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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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. 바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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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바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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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크.
캔 땄어 캔 땄어. 니 뮨이야 니 뮨.
오케이, 나 그대로 올라가네.
바크 조져.
갔어, 갔어. 바크 갔어. 다 갔어, 다 갔어.
오케이 베르 베르 베르. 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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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스.
미나리 따 버리고.
야 미다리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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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오케이 다 죽었다 다 죽었다.
오케이. 아니요.
야, 야, 보스 보스 보스.
형. 밑으로 다 해, 형.
야 둘이서 다 한다 다 한다 다 한다.
뭐라 해. <laughs> 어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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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야, 저, 저, 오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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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이거 먹었어, 먹었어. 야, 획득 권한이 없다, 피.
먹어, 먹어, 빨리 먹어. 먹어.
권한이 없다, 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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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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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얘 죽일게, 좀 얘 죽일게.
오케이, 오케이, 우리 거.
오케이, 나이스.
야, 이걸 먹었다, 씨발.
빅별, 빅별, 빅별 위에.
와,
<laughs>
이걸 먹었어.
나이스, 빅별. 배려해야지, 개별. 좋아, 이거야.
베르베르, 조마조마.
오케이. 볼 수 있나, 발키리?
와, 유튜브 각 나왔다잉.